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디스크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라 그걸 갖다 이제 추간판 탈출증이라 그러고 그 경추 디스크, 요추 디스크가 이렇게 있는데, 우선 그 대체의학의 최고봉 이침을 이제 설명하기 전에 그러면 이 추간판 탈출증은 왜 생기느냐, 이런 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그냥 그걸 설명하려면 우선 그 인체 구조를 조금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 모양을 딱 이걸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이거 아주 만드는 거라서 그런지 생기긴 잘 생겼어요. 있을 거 다 있고, 크기도 적당하게 돼 있죠. 그런데 우선 경추다 하면 경추를 어디를 얘기하냐면 요 목 디스크를 얘기하는 거죠. 목 디스크. 여기서 요렇게 여기를까지 경추라 그러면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요런 정도로 갖다 이제 흉추라 그래. 이제 흉추, 흉추, 흉추. 이제 가슴 뭐 이제 이런 게 있다 그래서 흉추. 그 여기를 갖다가 이제 여기 정도를 갖다 이제 요추, 이제 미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야말로 이거는 뇌를 알아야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뇌를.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죠. 그래서 뇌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요 우회를 갖다가 이제 우리는 두정엽이라고 합니다. 두정엽. 겉을 얘기하는 거예요. 두정엽. 그럼 뭐예요? 여기를 옆에, 여기를 측두엽, 양쪽에 측두엽이 있겠죠. 측두엽. 그리고 이제 후두엽이 있죠. 이제 겉을 얘기하는 겁니다. 후두엽. 그리고 여기 앞에 여기를 전두엽이다. 이제 이렇게 합니다. 전두엽. 그러면 요건 겉에서 뭐 겉을 설명하는 거고, 이 안에 가면은 이게 이제 대뇌가 있죠. 대뇌. 그 다음에 소뇌, 우리 운동을 가리키는 운동에 관장하는 소뇌가 여기 있죠. 작은 골이라 그랬죠. 예, 초등학교 때 작은 골, 큰 골, 작은 골. 근데 요런 게 배울 때 그냥 지나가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인생 살면서 원리를 알고 살라 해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도 이렇게 그냥 상식적으로 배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큰 골, 작은 골 그러면 거기서 중뇌를 설명을 안 합니다. 중뇌. 큰 골과 작은 사이에 중뇌라는 게 있어요. 중뇌. 그러면 이 뭐냐면 대뇌와 소뇌가 있는 게 따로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중뇌와 연결을 해줌으로써 결국은 그 뒤에 이렇게 내려오면, 그렇게 오면 이제 연수가 있고 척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연수, 척수가 어디까지 가냐면 미추까지 다 갑니다. 연결이 돼 있어요, 요 안에. 근데 결국은 뭐냐면 여기에서부터 이 연수, 척수도 깨끗하게 맑게 돼 있어야만이 몸 상태가 올바르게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그 물호수 있지 않습니까? 물호수도 이렇게 똑바로 해서 물이 잘 흘러서 내려가는데 이렇게 비틀린다든지 꼬인다든지 하면 이게 물도 잘 안 흘러가고 맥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그 부위가 이렇게 망치게 되는 이런 식인데, 그럼 이걸 설명을 너무 하다 보면 이 안에 또 연수 척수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우리 이제 뇌는 왜 있습니까? 이게 겉에 보기 좋으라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생각하는 뇌잖아요. 생각하는 뇌. 그래서 신피질, 구피질, 뇌간 뭐 이렇게 또 이렇게도 돼 있고 이런 설명들도 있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저는 대체의학 또 이 경추 디스크를 이침으로 치료하고자 이렇게 저기 설명을 하니까 이건 일단 내려놓고, 그러면 원인에 대해 가지고는 이제 이 원인에 대해 가지고는 대충 설명을 드렸습니다. 길게 설명드리면 이거 가지고도 뭐 엄청난 시간을 공부를 해야 되겠죠. 예, 이건 내려놓고 그러면 이제 이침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 경추, 요추, 흉추, 여기는 정말 인체하고 아주 건강과 관련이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 그게 왜 틀어지기 시작을 했냐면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면 치료점을 설명드리면 이 간, 심장과 심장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게 먼저일 걸 계란이냐 닭이냐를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경추가 틀어져 가지고 간이 나빠졌는지, 또 간이 나빠서 경추가 틀어졌는지, 아니면 간이 나빠서 경추가 이렇게 된 건지, 자세가 나빠서 이렇게 돼서 간이 나빠진 건지, 이건 따질 게 없습니다. 그런데 다만 중요한 거는 치료하려면 제가 설명드리는 건 항상 기본방을 설명을 드립니다. 혹시라도 처음 듣는 분이 계시면 다시, 아시는 분은 다시 복습해 놓은 입장에서 다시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심장, 심장, 신장, 그 다음에 비장, 교감, 침, 신문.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제가 외우기 쉬워서 심신 비교감, 침, 심, 심신 비교감, 침, 신문, 피질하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 피질하점, 피질하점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질하점. 왜 피질하냐? 그냥 알면 됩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그리고 요게 이제 기본방을 놓고 이 추간판 탈출증이니까 경추지 않습니까? 경추. 그러면 여기가 경점입니다. 경점. 왜 경점이냐? 왜 경점이냐 하는 거는 여기가 여기서부터 이제 이 경추가 이제 시작되기 위한 하나의 뇌하고 이렇게 이 뇌하고 이 경추하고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이게 우리가 샘의 그 원천이 뜨기. 또 그러면 여기가 요렇게 고기를 갖다 경점이라 했는데 경점. 여기를 일단 놔주고 경점부터 그 다음에 여기가 경추입니다. 경추. 여기가 경추. 여기가 경추죠. 경추. 여기를 놔주고 그 다음에 경추. 여기는 뭐냐면 어깨입니다. 어깨. 여기는 어깨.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잘 봅니다. 여기서부터 요렇게 내려가면 경추, 흉추, 요추, 미추해서 다리까지 쫙 내려가는 라인이고, 여기 파여 있는 부분, 요 부분은 어깨부터 양 그 팔꿈치, 손목 이렇게 내려가는, 손까지 내려가는 라인입니다. 요게. 그러면 아까 얘기한 요거는 뭡니까? 이건 이렇게 내려가서 발로 내려가는 라인이잖아요. 발로 내려가는 라인. 그죠? 그래서 그걸 설명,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경추, 지금은 경추 디스크를 설명하는데 경추 디스크이기 때문에 여기를 경추를 놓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추는 또 여기 요추 디스크겠죠. 그래서 그냥 어지간하면 여유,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저는 그냥 경추, 흉추, 요추 그냥 쭉 놔드립니다. 그러면 시원하다 그러고 그냥 이래. 이게 어차피 경추가 나쁜 거 내버려두면 그 뒤에 또 요추, 흉추 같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깨 라인, 여기는 팔꿈치 이렇게 이해가 가시죠. 그리고 중요한 건 경추가 됐든 흉추가 됐건 간에 영향을 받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가 따질 때가 아니라 간이 나쁘면 경추, 흉추도 같이 오는 것이고, 경추, 흉추가 나쁘면 결국은 간이 또 나빠지는 거고, 이렇게 이런 현상에 의해서 이게 간점입니다. 간점. 간점. 간이 나쁜 사람이 몸이 한 군데만 아프겠어요? 삭신이 다 쑤십니다. 그래서 피로도 빨리 오고, 그래서 간점. 그러면 기본방 7개에다가 또 이 위치혈, 초록색으로 된 위치혈 6개, 13개는 나야 경추 디스크는 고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고칠 수 있다. 그러면 이 경추 디스크는 사전 예방이 가능한 겁니다. 이거는 가능하죠. 그래서 그러면 경추 디스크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간단한 체조. 제가 누굽니까? 저는 기공 강사 경력 20년에 또 이침 강의 경력도 17년 있고, 여러 가지 또 웃음 명상 지도사도 있고 이렇게 해죠. 그래서 우선 경추 디스크를 예방하면서 치료가 가능한 이침 말고도 요거를 타인의 의존을 해야지만 되는 거잖아요. 경추 디스크 요 침점은. 그런데 그냥 예방하는 방법을 이걸 내려놓고 간단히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내려놓으시고, 일단 목을 이렇게 쭉 앞으로 또 뒤로, 또 목을 옆으로 이렇게 틀어보면 이렇게 틀어보고, 틀어서 저 뒤에까지 완전히 가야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또 다시 오른쪽으로 틀어서 또 쭉 바로 여기서 호흡과 같이 하면 더욱 효과가 있죠. 숨을 들이마시고 목을 쭉 뺍니다. 쭉 빼서 턱이 가슴에 닿는 느낌으로 또 바로. 자, 다시 턱을 번쩍 천천히 들 때 번쩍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정말 쭉 늘어나서 뒤통수가 등에 닿는 기분으로, 또는 목줄기가 쫙 늘어나면서 생식기까지 딱 연결되는 게 쭉 늘어나는 데는 느낌을 이렇게 쫙 받을 수 있도록 번쩍 들어보면 이렇게 그 목이 우두둑합니다. 바로 이제 목을 손을 대지 않고 그냥 목을 쭉 빼서 왼쪽 귀가 왼쪽 어깨에 닿는 데는 기분으로 안 닿을 수도 있죠. 이렇게 갖다 숙여봅니다. 차근차근 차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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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근차근 차근 하면 나중엔 다 씁니다. 차근차근 차근차근 바로. 자, 다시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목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숙이는 겁니다. 차근차근 억지로 손을 꺾어서 대다 보면 다칠 수도 있습니다. 손 대지 말고 그냥 스스로 목에 힘을 빼고 천천히 안 닿아도 좋습니다. 닿는 데는 기분으로 바로. 그리고 목을 앞으로 이렇게 숙여서 좌측으로 천천히 돌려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걸 목을 돌릴 때는 최대한 바보같이 다 해서 다시 오른쪽으로. 자, 그리고 이제 목을 좌우로 옛날부터 어린애들한테 이걸 가르쳐 줘야 됩니다. 이 도리도리, 도리도리. 근데 요즘은 귀찮으니까, TV 보고 뭐 나도 뭐 다른 거 해야지 문제 가르치냐 이래가지고 휴대폰 그 애 조고 가지고 놀게 해가지고 스마트폰 가지고 놀게 해놓고 본인은 가만히 있는데 그러지 말고 스마트폰 하나도 주지 말고 그냥 도리도리를 알려주세요. 도리도리, 도리도리 짝짝쿵. 그래서 이게 목을 계속 수시로 움직여줘야. 자, 그리고 생각과 같이 하면 브레인 스포츠가 되는 거죠. 브레인 스포츠. 자, 이렇게 뇌파 진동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대뇌, 소뇌와 연결이 돼서 연수, 척수, 미추까지 같이 연결이 된 부분들이 다 정화가 된다 느낌을 가지시고 이렇게 흔들어 주면 요거는 브레인 스포츠가 됩니다. 브레인 스포츠가 되는 것이고, 그냥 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느껴봅니다. 자, 제가 부르는 곳에 한번 자, 집중을 하면서 백회로 이제 맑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백회로 들어와서 머릿속으로 해서 경추, 흉추, 요추, 미추 쭉 연결이 되면서 그 부분이 아주 정화되는 걸 느껴봅니다. 쭉 그러면 웅크렸던 경추, 요추, 흉추 다 쭉쭉 피해지는 걸 한번 느껴봅니다. 이렇게 쭉 하시고, 자, 이제 멈추시고, 멈추시고, 그 다음에는 손으로 다시 제가 이번 이침 강의 시간이니까 이렇게 귀를 차근차근 한번 상상을 하면서, 그럼 여기가 기본방은 하도 많이 했으니까 혹시, 그러니까 여기 경추, 저기 저 경점부터 경점하고 여기가 다 연결돼서 침점, 경점, 저기 내점 다 거기 있잖아요. 저 내관점 여기가 다 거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이렇게 경추, 요 경추 거쳐서 흉추, 요추, 신문점 옆으로 해서 고관절, 장딴지까지 쫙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경추부터 다시 시작하면 여기 어깨입니다. 이게 오목한 쪽은 어깨 라인이고, 요 볼록한 쪽은 이 허리 라인이죠. 허리를 해서 양쪽으로 나중에 갈라져서 다리까지 가는 라인이고 손이 가는 라인이니까 어깨점을 이렇게 해서 결국은 어디로 풀어야 되냐면 팔꿈치, 손목, 손끝으로 쭉 빠져나가도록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다시 이 안에 기본방 뭐 관점, 다시 관점 새로 돌출됐으니까 관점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러면 경추 디스크는 이제 예방 및 치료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제가 말이 많아지는데, 항상 사무직 종사자나 이 학교 공부하는 분들 이래 보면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막 16년, 18년, 발음이 좀 이상합니다. 또 21년 막 이렇게 해서 공부를 막 이래 해가지고 중늙은이가 될 때까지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이때 몸 관리를 잘 해야지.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사회에 사회에 뭐 저기 저 봉사도 못하고 이렇게 하다가 하고 바로 쓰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이 침을 좀 강의하면서 별 얘기를 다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체육이 제일 중요하죠. 체육, 그 다음에 덕육, 그 다음에 지육입니다. 근데 거꾸로 돼가지고 체육, 덕육 다 없애버리고 그냥 머릿속에다 지육, 수학 공식이나 영어 단어나 막 집어넣고 막 이게 줄 아는데 인생은 제일 중요한 거는 체육입니다. 체육. 체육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야 인생의 성공자가 됩니다. 체육. 그 다음째는 덕육입니다. 덕육. 그래고서 지육입니다. 체육과 덕육이 없는 상태에서의 그 지육은 지구를 망치고 세상을 망칩니다. 이상한 뭐 원자폭탄이나 <laughs> 만들고 제가 도에 넘는 얘기를 해더라도 저는 대체의학, <laughs> 오로지 대체의학 이침에 대해서는 강의를 하다 보니까 나왔다 생각을 하시고 적당히 그냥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침, 이 침점을 다시 한번 또 보여줬으면 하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빨갛게 된 부분은 기본방이라 해서 심장, 신장, 뭐 순서를 못 외우셔도 좋고, 자, 이거 봅니다. 여기 빨간 거 제일 위에 여기 신문점, 여기가 교감점, 그 다음에 여기가 신장, 그 다음에 여기로 내려오면 빨간 걸 설명하다 보니까 이거는 심장, 여기가 이렇게 그림이 잘못될 수도 있는데, 이 심장점은 뭐냐면 이렇게 귀에 보면 이렇게 아주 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 안에 그게 가운데를 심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심장, 여기 이제 여기는 비장, 비장은 어디냐면 여기 요 벽에 있는 비장, 여기가 침점, 피지라 여기 기본방이고, 경추 디스크를 치료하는 거니까 이건 경점, 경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뇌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여기가 경, 그 다음에 경추, 여기는 견, 어깨입니다. 어깨. 그 다음에 여기가 팔꿈치, 손목, 손끝은 여기로 모여 있겠죠. 그러면 잘 이왕 또 시작했으니까 여기가 경추죠. 그럼 여기가 요추, 저기 저 흉추입니다. 어깨 좀 되는 흉추, 저기 흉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요추, 미추. 요게 신문점이죠. 여기서 여기가 고관절, 그 밑으로 이제 무릎, 장딴지 이렇게 쭉 허벅지 뭐 장딴지 내려가면 결국 여기 가서는 발목, 발가락이 생기죠. 그래서 발가락과 손가락이 거의 같이 있죠. 같이. 그래서 여기를 딱, 예? 여기를 탁 이첨혈이라 하면 이첨혈. 여기를 탁 만약에 사혈침으로 탁 딴다 이러면 그거는 치는 사람한테만 해줘야 돼요. 현행 의료법상은 피를 보는 치료는 위법입니다. 그건 누가 피를 보는 치료는 누가 할 수 있어요? 의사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이침을 하면 배워가지고 또 의료법에 또 저촉이 되는 일이 또 이럴 수도 있으니까 분명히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하는 거는 본인을 하든지 본인만 하든지 가족만 해야 돼요. 요거는 피를 보는 치료는 의사만이 할 수 있다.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더 이상 깊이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내려놓고 제가 웃음 명상 지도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귀 이렇게 잡아다니는 것도 저거 다 좋은데 일상적으로 우리가 한번 그 습관을 들여봅시다. 이왕이면 그냥 웃는 생활을 하자 이거죠. 웃는 걸. 근데 웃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뭐냐면, 아, 내가 웃고 싶은데 이거 참 웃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게 채신머리 없는 것 같고 이런 거 다 버려야 되죠. 그래서 습관을 들이면, 아, 나는 일어서기만 하면 웃는다. 딱 일어서면서 하하하하 또 앉았다가 또 일어서면서 하하하. 하루에 적어도 이 웃는 횟수를 어떤 분들은 거의 뭐 안 웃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하루에 적어도 웃는 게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게 한 5분 정도만 돼도 이런 어지간한 병은 다 없어져요. 쉽게 얘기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자, 아, 오, 이, 에, 앙앙앙앙앙앙앙 톡톡 두드려 주시고, 또 이걸 처음 듣는 분은 이거 왜 이러냐, 아, 이거는 웃으려면 턱 관절도 또 보호를 해야 되고, 또 웃다가 턱이 빠질 수도 있고, 또 배꼽이 빠질, 배꼽도 이렇게, 자, 배꼽도 이렇게 문질러서 이렇게 주시고, 그러고서 이제 다시 여기를 다 건드리면서 우리는 웃음 버튼이라고 명명을 했는데, 이제 시간이 점점 길어지니까 지릴 수도 있지만 여기를 마음껏 한번, 마음껏, 원칙이 있습니다. 치료를 위한 웃음 명상의 원칙. 첫 번째, 크게 웃는다. 두 번째, 길게 웃는다.
세 번째, 온 몸으로 발가락 손가락부터 온 몸으로 막 머리털까지 움직일수록 온 몸으로 웃는다. 네 번째가 뭐냐면 방정맞게 웃어야 됩니다. 이걸 점잖게 와, 뭐 우아하게 웃는 건 웃음 치료에서는 전혀 보탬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딱 이렇게 염두에 두고 한번 그러면 이걸 딱 치면서 한번 웃어봅니다. 15초를 이렇게 웃으면 네 가지 원칙에 준해서 16초를 웃으면 이틀을 더 산다고 했습니다. 이틀. 생명만 연장시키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그러면 날마다 이렇게 웃으면 뭐 죽질 않겠죠. 죽을 이유가 없는 거죠. <laughs> 자, 봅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예, 지금 한 16초 이상 웃었으니까 지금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은 앞으로 이틀 동안은 더 인생에서 건강하게 더 사실 겁니다. 그럼 이틀 동안 더 살아서 뭐 할 거냐? <laughs> 자, 이렇게 시간 있으신 분들은 계속 보세요. 뭐 할 거냐? 아이고, 이틀 동안 더 살아서 그냥, 에이, 아들, 딸 괴롭히고, 뭐, 며느리도 괴롭히면 이게 아니죠. <laughs> 이걸 계속 연습하다 보면 몇 달씩 몇 년, 뭐, 보통 생각했던 것보다 10년, 20년 더 살 수도 있잖아요. 지금 뭐, 100세 시대를 넘어서 120세 시대로 가고 있는데, 120세로 끝나려는 법 없잖아요. 140세, 160세까지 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면서 주변을 괴롭히고 환경 파괴하려면 이게 이 인생, 세상에 온 목적하고 영 거꾸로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를 잘 연구를 하셔서 나는 뭐를 내가 뭐를 위해서 뭐 이 지구에 뭐를 공헌을 해야 되겠다라는 안 있으면 계속 웃고 웃고 이렇게 해서 오래 사시고, 에이 아니야, 난 내가 있어 봤자 환경만 파괴되고 주변 사람들만 괴롭힐 것 같다 이러면은, 예, 그것도 또 빨리 마무리 짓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거는 나중에 제가 설명드릴 거고, 어차피 인생 그 지구에 온 목적을 달성하면 그냥 스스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거를 끌려서 끌려서 잘 살다 말고 마지막에 그냥 나도 괴롭고 주변도 괴롭고 이 내 인생 다 파괴되고 영혼도 다 파괴된 상태로 가면 이 지구에 온 목적이 전혀 맞질 않는 거죠. 그래서 자, 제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모두 행복하고 보람되게 인생 멋지게 잘 사시다가 마무리 잘 하시고 꼭 원하는 곳으로, 천당을 원하시면 천당으로, 신명계를 원하시면 신명계로, 극락세계를 원하시면 극락세계로, 또 이렇게 또 갔다가 나는 다시 오고 싶다 그러면 갔다 또 멋진 위치로, 멋진 위치로, 자, 이 재벌의 아들, 딸로 다시 오셔도 좋고, 보원, 소원 성취하시기 바라면서 이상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